충북 충주의 관아골은 과거의 중심지이자 추억의 장소이며 지금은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도 즐거운 체험 행사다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의 발길이 끊기며 구도심으로 쇠퇴했던 이곳이 도시재생을 통해 살아났는데요. 관아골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확인해보는 사운드 위크가 열렸습니다. 그날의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가을을 알리는 지금 충주 원도심인 관아골에서 특별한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 지역 문화 콘텐츠 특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관아골 사운드 위크입니다.
매월 마지막 주 어, 주간에 문화가 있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어, 문화가 있는 날 관아골 곳곳에서 이렇게 다양한 문화 체험, 공연, 뭐 전시 프로그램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는 관아골의 과거와 현재, 일상과 비일상의 모든 소리를 담은 융복합 이야기 축제를 콘셉트로 진행됐는데요. 먼저 빈점포를 이용한 다양한 전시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사진, 이야기, 소리 기록관을 통해 역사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데요. 오래된 사진으로 만나는 관아골 어떠세요? 관아골에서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색다른 체험이겠죠.
관아골에 대해서 오랜 추억이 있는 어르신들은 정말 이곳에서 또 옛 기억도 떠올리시고 추억을 다시 떠올리시면 좋겠고, 어, 우리 또 젊은 친구들이나 어린 우리 아이들은 이곳에서 또 새로운 관아골의 모습들 발견해서 우리 충주를 더욱 사랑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충주 이야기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곳 관아골이죠. 예로부터 이렇게 역사와 전통이 흐르는 관아골에 대해서 주민분들이 많은 이야기를 전해주셨는데요. 그것을 바탕으로 저희 살로메가 또 음악 콘텐츠를 만들고 공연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로 어, 즐길 수 있는 거리들을 만들면 어떨까 해서 이곳 관아골로 오게 되었습니다.
충주목 관아터에 조성된 관아공원에서 시작하는 역사 투어에 많은 분들이 함께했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또 성내동 관아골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 선사시대로부터 어, 역사를 전체적으로 개관을 하고 아, 조선식산은행이나 이런 부분들을 에, 알려주고 조, 조선식산은행의 의미와 또 역사적인 의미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앞으로 저 건물을 어떻게 보아야 될지 어, 이런 것들을 어떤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이야기를 진행을 합니다. 다시 충청도 관찰부가 아, 충주로 옮겨오고 일제가 이런 핑계를 댑니다. 아, 여기는 교통이 나쁘고 치안이 나쁘다.
우리가 잘 몰랐던 역사의 숨겨진 이야기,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새로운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듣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단재 신채호 선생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충주 지역의 중심 역할을 해왔고, 어떻게 보면 충주의 영혼이 깃든 곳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곳에서는 보고 듣는 것만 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직접 태극기도 그려보고 대한민국으로 사행시도 지어보면서 어렵고 힘들었던 그때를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봅니다.
저희 이곳에 조선 식산은행이 있다는 것도 그냥 소문으로만 익히 듣고 있다가 오늘 직접 목격을 하니까 정말 아, 마음 아픈 그런 장소이구나 생각이 들었고, 그걸 같이 토대로 해서 이런 행사를 진행해 주셔서 아이들과 또 저희도 같이 체험을 하면서 정말 아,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즐거운 체험 행사다 생각이 듭니다.
해가 지기 시작한 늦은 오후, 무대가 마련됐고 집중해서 대사를 이어가는데요.
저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전문 배우들이 아닌지 뭔가 어색하지 않으세요?
음악 낭독극 관아골 천구백삼십입니다. 충주 관아골에서 벌어진 천구백삼십 년대 이야기를 저희가 역사적인 사실들을 바탕으로 새로 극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주민배우단과 또 재즈밴드의 라이브 연주로 함께 진행하는 그런 공연입니다.
저는 항상 배고파하는 아이 노마 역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연극을 한다고 해서 저는 뭐 여기 저는 뭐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영, 뭐 발표하거나 이런 걸 좋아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엄마, 오늘 숙녀 언니가 공장 앞으로
잔소리하지 말고 얼른 얼른 들어가.
그동안 이 무대를 위해 갈고 닦은 실력을 과감하게 보여주는 시민배우단과 재즈밴드가 함께하는 음악 낭독극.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너무 재밌었어요. 그 일제시대 그때 그거를 우리는 잘 모르는데 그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그 저기 살아오는 게 너무 마음에 와 닿았어요.
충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충주 사람으로서 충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하고 시작한 거고요. 관아골은 정말 오랜 역사와 문화예술이 가득한 곳이어서 그런 것들에 영감을 받아서 쓰게 됐습니다.
그러고 보니 관아골 사운드 위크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함께하는 무대가 많았는데요. 지역민의 참여로 만들어가고 나누는 축제장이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밴드 센슈얼입니다. 청년들은 이런 관아골이나 이런 뭐 조선시대나 뭐 이렇게 옛날의 문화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잘 생각하지 하거나 막 그런 쪽으로 이제 접근하기가 힘든데 이런 쪽으로 공연이나 뭐 여러 가지 문화 컨텐츠를 통해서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해가 지고 나면 좀 더 특별한 시간이 열립니다. 바로 관아골의 과거와 현재를 미디어 파사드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기분 좋은 바람과 함께 떠나는 과거로의 여행 어떠셨을까요?
미디어 파사드는 어, 조선 식산은행이라는 그런 건물 위로 펼쳐지는 예술적 상상인데요. 저희가 그 관아골의 과거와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의 내용을 담은 미디어 파사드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이 조선을 착취하기 위해 세운 조선식산은행은 우리의 자본을 수탈하는 기관이었는데요. 앞으로 복원이 완료되면 근대 문화관으로 쓰인다고 하죠.
어, 저게 잘 복원돼서 우리 일제시대의 그 아픔을 한 번 더 되새겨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계속된 관아골 사운드 위크를 통해 관아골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돌아봤는데요. 제대로 된 충주 지역의 역사 공부 아니었을까요?
계속해서 지역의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발굴하고 또 스토리텔링하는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또 글로컬 자원이 되어서 어, 외국에도 진출하고 K 콘텐츠로서의 또 역할을 잘 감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충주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충주에서 봬요.
충주 관아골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준다면 역사는 기억되고 활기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은데요. 언제 어느 때 찾아와도 매력적인 관아골을 함께 거닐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